님.
네, 부싯돌. 부싯돌이나 깃털 주삼.
여기 자갈 많은데 저기 슬라임도.
서른 열한 개.
올.
찌러피기.
부싯돌, 부싯돌 열세, 아, 부싯돌 더 많이 필요한 듯.
와, 집 완전 쩐다잉.
근데 이거 오래 살 것도 아님, 근데 사실.
맞아요. 그래도 이렇게 해놔야죠.
어!
아, 아, 뭐해!
안 돼!
아, 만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해야지. 하나, 하나.
안 돼, 물이 불어난다.
음. 왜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니마, 저 깃털, 아니, 그 뭐야, 부싯돌 아홉 개만.
됐나?
부싯돌 아홉 개.
님! 이구님 뭐하셈!
아, 뭐함.
아, 이구님, 아, 아.
아,
여기 다시, 아, 어, 좀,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느낌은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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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음.
아, 내 거, 아, 어지러.
아,
님, 아,
멀미난 것 같아. 빨리요, 그거 줘요, 빨리. 부싯돌.
아, 부싯돌 캐야죠. 아니, 부싯돌을 해야죠. 아니, 하지도 않았는데, 하지도 않았는데 달라고 하면 저보고 어떡하라고요. 근데 나무 어디 갔음? 아, 여기 있네.
또 물이 흐른단께?
부싯돌을 주실 분요. 부싯돌을 주실 분요. 부싯돌을 주면은 건강이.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랑께.
안 좋아져. 나,
야, 그거 뭐지? 유튜브 대도서관님 아는 사람.
알죠?
모르나?
대도서관님 거 그 마녀의, 마녀의 집은 봤는데.
아니, 나 대도서관에 추천송 있는데. 추천송. <laughs> 재밌더라. 뭐지, 이거 깰까? 아, 왜 이렇게 무서운 소리 나?
님들아,
아?
아!
웬만하면 옆에 있는 협곡에, 협곡에 있는 자갈은 캐지 마세요.
왜요?
왜요?
제가 지금 쌓고 올라가고 있음.
그럼 더욱더 부셔야지. <laughs>
<laughs> 미쳤구만.
그럼 부싯돌 안 드릴 거임.
아, 네.
안됨! 아,
아, 나 저, 저, 저 활 쏴야 되는데. 됐다.
나 활 잘 쏨.
어디가?
나 못 쏘는 줄 알아? 나 잘 쏨.
하나, 넷, 다섯, 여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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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내놔,
일곱, 여덟, 아홉,
마.
내놔, 내놔.
열,
화살 내놔. 화살이 삼십일 개라는 게.
하나,
너 묻었냐?
아, 하지 마.
<laughs> 니 뭐, 야, 니 엉덩이에 묻었다. <laughs> 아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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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팔에, 니 팔에 묻었, 팔에 묻은 게 아니라.
활인데. 아니, 왜 크래프팅 박스가 두 개지?
쳤어. 아, 이전에 제가 만들었던 거임, 그거는.
어, 호박 나왔다.
어? 진짜네? 호박, 아, 잠깐만요. 캐지 마요. 그걸로 캐지 마요. 어? 아, 왜 삽으로 캐?
왜요?
아, 활로 캐.
왜요?
아직이야.
활로 캐면 활 내구도 따름.
알았음.
아이씨, 곡괭이로, 곡괭이로 캐면 되잖아요.
일단 이거는
아차.
오페님, 아니 오페님이란다.
내가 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같, 나 같은, 같은, 어, 같은, 같은 팀인데요.
아니, 나도 줘!
이님 다 우랄까요? 야, 이거 쓰고 해볼까? 가볼까? 이거 쓰고 지옥 가볼까?
님.
앙, 빨리 내놔요.
아,
안 내놓을 거면 철검 갖고 이거 없애버릴 거임. 아홉 개 아니잖음.
아직 사십오 분 안 되는데?
더 캐야 됨. 다시 캐야 됨.
그쵸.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쓰라리요, 이거. 쓰라리는 된다.
저한테 힘 포션이 있다는 거.
랄라라랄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따. 오.
저한테는 힘 포션이 있습니다.
야, 활, 오, 야, 활 사십육 개야.
한 시간 반 안 돼.
뭐라고? 너 한 시간 반 넘었다고? 너 못해?
저녁에 할 거야.
아, 렉 걸려.
왜요? 왜 그러셈?
왜요?
아니 방금 누가 한 시간 반 못한다고.
응?
오잉.
아니 근데 근데 오페님이 못한다고요?
그차, 놀아야지.
오페님 못한다고요?
에, 이제 짜야지.
아, 나중에 해, 찍어야겠지.
저녁에 저녁에. 아,
미리, 미리 올려놔야지.
이렇게 올려야지.
바나, 바나나 자식 올, 왔다.
아, 미리 미리 서버 하나 열어놔야겠지.
님! 님아.
예?
신들의 전쟁 서브 열 수 있음?
신들의 전쟁 서브요?
네.
경제 서브도 열 건데. 아니 경제성 열 거였는데 원래.
같이 영상 찍을래요? 일 대일로 뜨실래요?
아, 일 대일로 하는 건 저 진짜 못함.
알았어.
능력자 일 대일은 어느 정도 할 수는 있는데 까다롭다.
아니, 능력자예요. 그럼 능력자. 그냥 능력자예요. 어, 어디서 슬라임 소리가 나는데.
저기, 저기, 저기 월드 밖에.
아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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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밖에 아니라 이 협곡임.
이게 꼭,
야, 나 엔-, 엔더맨 잡으러 감. 어, 슬라임이다.
어떻게 가?
슬라임 진짜 크다. 안 죽어. 어, 슬라임 안 진짜 귀엽다. 아, 이거 소음 뭐야? 어?
이 근처에 거미가 있는 것 같은데?
야, 나 서비 렉 걸려. 자꾸 영상 찍는데. 어, 뭐야?
저기요.
아.
지금 거미가 지붕 위에 올라서 있거든요?
님들아! 님들아!
어.
힘들어.
어딨지? 안 보임, 슬라임이.
슬라임 말고요, 거미요.
힘들어!
아?
아, 나가줘야 될 듯.
왜요? 네?
서버 닫을 거임.
아, 잠시만요.
저녁 기도해요.
아니, 잠시만, 나 영상, 어, 그러면, 어, 그 뭐야, 켠김의 양까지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 그, 뿅!